탄핵의 밤을 주관한 촛불행동 상임대표 김민용 씨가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의 형제라 하더라고요. 맞죠? 그래서 그런지 김민석 최고위원께서 탄핵 발언을 줄기차게 하고 계시거든요. 계엄령 준비설이란 터무없는 말은 1980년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지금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라고 지금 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말씀 하시는 분이 더 어리석다는 그런 판단을 받을까 생각합니다.
서로 잘 모르는 국회의원, 처음 보는 국회의원이 선배 의원에 해당하는 뭐 연령으로 보나 국회 선수로 보나 사실의 근거가 정확하지 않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리석다 이런 표현을 처음에 쓴다 이러면은 옛날 같으면은 우리 16대 때는 아마 어디서 굴러먹던 개벽다귀가 하는 소리냐 이런 표현이 나왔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 형제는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봉건적 사고, 사실에 대한 확인을 하지 않는 비정확성, 그런 비정확성의 기초에서 상대에 대해서 막말을 하는 의원의 자질 부족, 의도적으로 전혀 본질과 다른 가족관계부터 먼저 설명하는 유치함, 이런 것들이 드러나서 제가 이 질문을 한 의원과 초면을 섞지도 않고 앞으로도 별 섞을 일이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할 일은 아니라고 보고, 16대 국회부터 의정활동을 하셨던 정진석 실장께서 그런 얘기를 하면은 언론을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한동훈의 오른팔이다라는 기사를 보고 아, 그런 수준이 저런 수준으로 모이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한번 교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금 뭐 개벽다고 이런 소리 하셨어요? 그 지금 아니 그 본인이 그렇게 뭐 대단히 뭐 순수가 높으면 초선의원한테 채통을 지키셔야지 말을 하더라도. 아니 신상 발언이잖아. 참내 진짜. 아 끼들지 말랬잖아 그래. 예. 김민석 의원님 대답 저 요청드립니다. 한동훈 최측근은 또 왜 나와요 거기서? 선수를 올리시고 최고위원까지 하고 계시면 발언을 좀 그 맞게 하세요. 맞게. 개벽다구가 뭡니까 도대체 개벽다구가. 하지마 끼어들지 마세요. 자.
통상 국감에서 상대 의원에 대한 질의를 하거나 하는 것은 적절치 않기 때문에 국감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그에 대해 답할 필요는 없다고 보이고요. 정진석 실장한테 정치에 대해서 여쭤보고 나서 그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